지금 여러분 이 동작은요, 무려 엉덩이 운동 중이에요. 여러분들 앉아있다가 잠깐의 짬만 내셔서 이런 동작만 배워두시면 실시간으로 힙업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의자의 가장 바깥쪽에 걸터 탁 앉아주시고요. 기본적으로 두 발을 크게 벌렸죠? 발끝과 무릎을 동일하게 향할 수 있도록 세팅해 주세요. 두 손바닥으로 여러분들의 무릎 바깥쪽을 터치하신 다음에 엉덩이를 기준으로 상체가 약간 기울어지게 세팅해 주세요. 여러분, 이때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의 무릎은 바깥쪽으로 벌리려고 하고요. 그때 손바닥은 그게 벌어지지 않도록 싸우고 있는, 이렇게 약간 치열하게 버티고 있는 상태를 그것만 딱 유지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호흡을 후 내쉬면서 뒤꿈치를 올리고 10초만 버텨주시면 돼요. 그리고 3세트. 앉아서 일하시다가 틈틈이 이 동작만 해주시게 되면 여러분들 엉덩이가 살아나는 효과를 바로 느끼게 되실 거예요.